샬롬, 주님의 평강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충만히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소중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8월 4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의 삶도 선물로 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과 같은 이 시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새벽 예배 가운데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믿음의 분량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믿음의 크기에 따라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온전한 믿음의 본을 보인 갈렙의 가족과 그렇지 못한 유다 족속 또 베냐민 족속의 모습을 비교하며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렙의 가족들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본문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분량대로 역사하십니다. 헤브론을 점령한 갈렙은 남쪽에 인접한 드빌, 기럇 세벨을 치고자 합니다. 갈렙은 그의 사위가 되는 조건을 내걸고 드빌을 점령할 용사를 모집합니다. 이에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 드빌을 점령하고 악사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믿음의 사람 옷니엘은 사사기에 나오는 첫 번째 사사입니다. 악사는 아버지에게 결혼 지참금으로 밭과 샘물을 구합니다. 악사의 요청에는 유업을 받은 남방, 즉 네게브 땅을 지키려는 믿음이 나타납니다. 악사의 믿음은 아버지의 믿음을 닮았습니다. 갈렙, 옷니엘, 악사의 모습은 천국 백성이 따라야 할 믿음의 본보기입니다. 네, 묵상 질문입니다. 악사의 믿음은 어떤 면에서 아버지 갈렙을 닮았나요? 내가 믿음으로 담대히 구할 것은 무엇인가요? 여호수아와 더불어 이스라엘의 최고 연장자였던 갈렙은 늙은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낙 자손이 살았던 헤브론을 점령하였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었고 본인이 직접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렇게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갔던 갈렙이었습니다. 그의 딸 악사도 아버지의 모습을 닮았습니다. 본문 해설에서 말하는 것처럼 악사는 아버지에게 결혼 지참금으로 밭과 샘물을 구하였습니다. 즉 유업으로 받은 남방 땅을 지키려는 믿음이 나타난 것입니다. 악사와 결혼하게 된 옷니엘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입니다. 갈렙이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기로 합니다. 그때 기럇세벨을 점령한 사람이 바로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었습니다. 갈렙이 자신의 딸을 포상으로 걸었던 이유는 당시 시대의 관습이기도 했습니다. 성경의 주석가들은 갈렙의 이러한 행동을 신앙의 용사를 사위로 맞이하려는 행동이었다라고 봅니다.
또 다른 면에서 생각해보면 아낙 자손과도 싸워 이겼던 갈렙이 기럇세벨을 점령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딸을 포상으로 걸고 승리도 얻고 또 신앙의 용사를 사위로 얻으려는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갈렙의 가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이 갈렙의 가정과 같이 신앙의 본이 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 해설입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믿음의 싸움은 지속되어야 합니다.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 함께 스밧에 있는 가나안 사람을 진멸하고 그곳을 호르마, 진멸이라는 뜻으로 이름합니다. 유다 지파의 정복 전쟁은 팔레스타인 남쪽 해안 지역인 가사, 아스글론, 에그론까지 미칩니다. 유다 지파의 승리 배후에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유다 지파의 승리를 안겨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는 골짜기에 사는 가나안 주민을 쫓아내는 데 실패합니다. 가나안 주민의 최신 무기 철병거를 보고 위축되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철병거를 더 크게 여긴 것입니다. 오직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행할 때 하나님 약속이 우리 것이 됩니다. 네, 묵상 질문입니다. 유다지파가 골짜기 주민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위축된 마음을 다잡고 믿음으로 용기를 낼 일은 무엇인가요? 네, 본문을 18절까지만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잘 점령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19절 이하를 보면 상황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설교자 팀 켈러 목사님은 사사기 1장 19절을 사사기의 경종을 울리는 구절이라고 표현합니다. 19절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셔서 산지 주민은 쫓아내었지만 골짜기 주민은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쫓아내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본문 해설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는 다 쫓아내었지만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철병거를 바라보고 자신들의 모습과 비교함으로써 쫓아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베냐민 족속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뒤이어 나오는 구절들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이스라엘 족속이 가나안 땅을 완전하게 정복하지 못한 것으로 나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못한 결과입니다. 가나안 정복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1장 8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는 눈에 보이는 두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철병거와 나 자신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의 믿음의 분량을 점검해 봅니다. 갈렙의 가족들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는지, 유다 족속이나 베냐민 족속처럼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바라봄으로써 반쪽의 순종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돌아보며 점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점점 더 성장해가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인도하심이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으신 전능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해가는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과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먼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갈렙과 그의 가족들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코로나 종식과 일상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더운 여름 두터운 방호복을 입고 수고하시는 의료진들과 방역당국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를 더해주시고 백신이 원활하게 공급되어 집단 면역의 체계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코로나의 재확산과 변이 바이러스, 또 폭염과 폭우, 폭력과 폭동 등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모든 피조물들이 신음하고 있는 이때입니다. 이런 때 믿음의 자녀들인 저희들 모두가 더욱 힘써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세상을 아름답고 소중하게 가꾸어가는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또한 기도합니다. 교회의 어르신들을 지켜주시고 치료와 회복 중에 계신 성도님들, 또 몸과 마음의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각 사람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때에 맞게 부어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아동부와 청소년부의 여름 수련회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믿음이 성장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가정에 주님의 은혜를 더해주시고 주님 안에서 여름 휴가의 시간들을 편안하고 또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믿음의 성장을 위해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온 세상의 생태계 회복을 위해 교회와 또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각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